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는 우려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통된 사항인데요. 일자리가 줄어들 가능성도 고려하고 있고, 투자자 보호가 소홀해질 것. 그 다음에 해킹이나 쏠림이 정말 그 돈을 잘 버는 로보 어드바이저가 나왔어요. 그럼 걔가 신호를 주면 모두가 다 살 거예요. 그쵸? 그럼 그 신호를 제일 먼저 아는 개발자는 내가 먼저 사줄 거예요, 주식을. 남들이 다 살 거니까 내 걸 보고. 그게 이제 이런 금융 안정을 훼손시킬 수 있는 위험들. 그 다음에 이제 신기술 검증을 위해서 또 새로운 물적 비용이나 시간 비용이 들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 실제 보면 재미있는 게요. 금융회사들도 이미 골드만삭스는 2013년부터 골드만삭스 CEO는 자기는 금융회사가 아니라 IT 회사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다른 주요 상업은행과 투자은행들은 다 줄어들고 있는데 얘네들은 일자리가 증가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은행들이나 증권업 전체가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는데 증가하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증권회사 중에서 키움증권. 그래서 원래 IT 기반 회사예요. 은행 지점들이 없었습니다. 증권 지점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창조적 파괴가 나타나면 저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긴다라고 믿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지라도. 중요한 거는 금융의 사회적 소명을 다하면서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시고, 금융 소비자, 금융기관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바뀌고 있어요. 금융 소비자를 만족시켜주는 게 여러분들이 성공하시는 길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